오늘은 부동산 얘기보다는 어, 부천 상동 영상문화단지하고 부천 종합운동장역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요거를 설명드리는 거는 산곡역과 가까운데, 근데 산곡역이 괜찮을까 아닐까 고민하시는 분들, 어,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아, 지금 이 사진이 이제 영상단지 사진이에요. 만화박물관이 있는데 요게 만화박물관이고요. 요렇게 그 지금 야인시대 세트장 해가지고 주말농장으로 분양해가지고 농사 짓고 있어요. 아, 그리고 요게 이제 서커스, 뭐 동춘 서커스단 그거 있어갖고 흉물스럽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상동호수공원에서 넘어가면 요렇게 해서 메탈세카이어 길이 이뻐요. 여기가 오월달에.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골프촌으로 운동 다니거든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부천시에서 요렇게 개발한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영상문화단지를 크게 해가지고 그 뭐 만화나 뭐 영화 찍는 뭐 스튜디오 같은 거 들어오고 요렇게 하시고, 이제 아파트도 이제 중간에 여기랑 여기랑 엘지에서 이제 아파트 건설해서 분양하고 뭐 호텔도 짓고 무슨 쇼핑몰도 짓고 그렇게 한다고 이제 이렇게 조감도는 나와 있는데 아직 추진이 계속 늦어지고 있죠. 음. 영상문화단지는, 어, 면적이 이렇고요. 사조 천구백억이 투입되는 큰 공사라고 하네요. 그래서 영상 융복합 뉴콘텐츠 생산 거점화 문화산업 복합센터를 유치해서 기업이 팔백칠십 개 유치하고요. 그리고 뭐 일만 명 일자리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제 일만 명 정도가 뭐 이 주위에 집을 구하면은 뭐 산곡역 쪽으로 유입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새 아파트가 없잖아요. 상동도 보면 다 구십팔 년, 구십오 년 입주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새 아파트 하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하니까 이쪽으로 유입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음, 이제 부천종합운동장역은 상동역 다음에 저기 현대시청, 아, 부천시청역, 그 다음에 중동역, 그 다음에 부천 저기 운동장역인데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역이에요. 어떻게 중요하냐면요. 어, 보시면 서해선 대곡 해가지고 그 서해선 대곡에서 소사 오고 해가지고 대곡은 여기 파주 쪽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기 소사에서 저기 대야역에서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부천종합운동장을 지나가요. 그리고 칠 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GTX-B노선이라고 해서 광역철도 노선 있잖아요. 그게 정거장이거든요. 그래서 부천종합운동장역 주변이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 구 분 정도 되나요? 어, 구 분 정도 되니까 산곡역에 괜찮죠. 주변에 이런 게 자꾸 뉴스가 나오고 하면은 아주 좋아요. 음, 그래서 보시면 이거는 김포공항 가는, 어, 예, 예, 저기 서해선 그거 노선 제가 해놓은 거고요. 시흥 쪽에서 오죠. 시흥 초지역, 초지역은 안산이고 안산 시흥 거쳐서 이렇게 오는 게 종합운동장역을 지난 거는 지나가는 거거든요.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칠 호선은 저희가 산곡역에서 가면 부평구청역, 굴포천, 삼산체육관, 상동역, 시청역, 신중로, 춘의, 여기 부천종합운동장역이 요렇게 이제 사통팔달이 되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음, 산곡역과 부천종합운동장역은 십일 분 걸리네요. 어, 그리고 영상문화단지에 거기 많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거긴 거의 오 분 거리니까 거기 산업에 들어오면 괜찮아질 겁니다. 그리고 또 산곡역 그 뒤로 그 지식산업단지라고 해서 아파트 공장이 굉장히 부평에 그 누구죠? 홍, 저 민주당 의원이 있었는데 그 민주당 대표의원도 하고 한 분이 계신데 홍영표 의원, 예. 그래서 그 지식산업단지를 많이 저기 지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저기 부동산 위에도 오피스텔이 있는데 거의 아주 잘 나가요. 그쪽에서 출퇴근하신 분들. 그래서 그냥 그렇게 뭐 인구 유입이 안 돼서 집값이 떨어지는 그런 동네는 아니에요. 인구 유입이 안 돼서 집값이 떨어지는 그런 동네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앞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음, 여기 영상단지하고 부천종합운동장역 제가 전날 이렇게 블로그 만들어 놓고 그 다음날 아침에 방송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부천 상동 영상문화단지와 부천종합운동장역 블로그에 내용도 있고 하니까 블로그 오셔서 이것저것 도움되시는 내용 많으실 거예요. 봐주시고, 어, 지금 럭키부동산 뭐 청천 일, 이 구역 입주권하고 분양권하고 많이 하고요. 상가, 주변 상가랑 뭐 신축 상담도 많이 하니까 전화 주시고, 어, 오셔가지고 상담 받으시고 말씀 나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